거실에서 하온이 빙글빙글 돌아요. 거실에서 하음이도 빙글빙글 돌아요. 거실에서 하온이 막 춤춰요. 거실에서 하음이 깔깔 웃어요. 거실에서 하민이 피자를 먹어요. 거실에서 하준이 엄마 괴롭혀요.
좋아요.
언니 그랬거든? 다람쥐가 또 주기가 아까운 거야. 그래서 나 먹을 거 없어. 도토리 없어. 나 도토리 하나도 없어. 그랬어. 사자가 그러면은 다람쥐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그래가지고 다람쥐를 잡아먹은 거야.
도토리도 잡아먹었다.
도토리는 다람쥐가 모아놨잖아. 바구니에다가.
도끼가 잠지가 먹었는데 도끼가 먹었다.
근데 입이 크면은 호랑이가 안 잡아먹는데.
아, 해볼까? 아. 아. 내가 앞에서
좋아, 좋아, 좋아.
다리 아파.
야, 뭐예요? 차갑잖아요. 뭐?
아빠가 눈사람 만들어줘.
눈사람 만들어줘요? 기다려봐.
잠깐만 안 줘.
왜? 아, 얼굴에? 누가 이랬어?
내가 해요 또.
아, 조심해. 차갑지?
아, 다가워.
그래, 눈 차가워. 아이, 뭐야! 이 아저씨가. 아이, 뭐예요? 기다려봐, 아빠가 눈사람 만들어볼게. 뭐야? 설마, 아, 차가워! 야! 아, 또 벗겨졌어?
어디 어디! 간식! 엄마가 저기 장갑 해주고 있잖아. 간식, 간식! 엄지손가락 어딨어? 여기 있어. 조금만 주세요. 벗을래요? 벗으면 안 돼요.
<laughs> 아, 무서워.
해봐. 그럼 이거 엄마가 껴야겠다. 엄마 무적이다, 이제.
너 손 엄청 차가워. 응?
아빠, 나도 해줘, 나도. 아빠, 장갑.
응? 아. 왜 저래 이게. 이 아저씨 왜 이렇게 신났어?
아빠 그럼 여기 올라가도 있어?
거기 아빠가 어떻게 올라가?
여기 잠시만 올라가는 거야?
어.
아빠, 내가 올라보. 아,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아빠가 올라가 봐봐.
뭐라고?
아빠가 올라가 봐.
아! 괜찮아, 하온아? 부딪혔니 혹시? 응.
나 친구들.
오, 문.
엄마도 두둑 있어.
좋아요.
에또 좋아요. 또 너도.
하온아, 윙크 보여줄래, 윙크?
하나만 떠.
왜 못해? 아까 했잖아.
둘 다 갑자기 떠져. <laughs>
이따 다시 해보자.
여기를 감고 떠. 떠. 됐지?
됐다.
<laughs>
<laughs>
말도 안 돼.
오, 잘하는데?
아, 하지 마.
잘하는데?
모두 좋아요. 좋아요 또.
어느 날 곰가족이 산책을 간 사이 금발머리 소녀가 나타났어요. 똑똑.
뭐 없나요? 아빠 지금 왜 여기 왔어?
소녀는 가장 작은 그릇 내 의자를 부쉈어요.
아빠 왜 아빠는 나가 있어? 아빠는 나가 있어? 아빠는 나가 있어?
어, 여기 다음 거 틀어주려고.
잠을 자요.
하나 더 남았잖아.
금발머리 소녀는 깜짝 놀라 숲속으로 후다닥 달아났어요.
아빠, 왜 아기 돼지 잡는데?
그날 저녁 엄마 곰은 새로운 죽을 끓였어요.
아기 돼지 잡는데!
아기 돼지 삼형제.
늦게. 난 늦게 할래. 나는 아니지.
아기 돼지 집을 떠났어요.
나는 도망가. 도망가. 하지마, 모두.
내가
삐삐삐삐. 삐삐삐삐삐. 이건 좀 안 뛰어도. 이건 안 뛰어도요.
지워지는데?
엄마 이건 안 뛰어도. 엄마 이건 원래 안 뛰어도.
야, 저기 묻어있는 걸 지워야지. 어디를 지우는 거야, 지금.
여기를 지워야지, 하준아.
아니, 니지 누구랑 거야? 내가 다 요리라고?
지우시네.
이거 내 거다.
안 지워지네.
아니, 아빠 그림 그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려. 비켜봐. 아이, 진짜! 여기 낙서한다.
아빠 나 이거 사줄 거야. 나 하지 마. 나도 하지 마.
야, 너도 아빠 거에 낙서했잖아, 근데, 야.
보봄 보봄 보봄. 왜? 내가 뭐라고?
약간 요런 느낌.
응? 보봄. 네가 엄마가 이건 에이 이거 내가 그런 거잖아. 그럼 너도 보봄. baby 꼬까 울고 내가 꼬까 꼬까 응. 내가 꼬다꼬다 두고 나는 나도 아미니 거이. 안 돼, 내가 대기하고 있는데. 아미는 나도 이렇게 그려야지, 동그라미. 네, 나도 이렇게 꼬마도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나도 이렇게 밖에 나가게 해.
야, 하민아, 너 요즘 뭐 좋아하냐?
동그라미 좋아해?
하민이 요새 뭐 좋아해?
아니야, 개명피 좋아해.
색연필?
동그라미.
하온이는 뭐 좋아해, 요새?
돈까스.
퍼즐.
물감에. 나 지금 물감에. 물감 안 좋아해. 물감? 물감은 이렇게 안 귀여워.
어, 빨리 갖다 놔.
더 빡빡해. 지워줘, 다.
하마, 이거 뭐야, 머리가 너무 강한 거 아니야?
옳지.
그건 아니야. 씨, 엄청 강한데.
오, 코치 잡고 잘하는데.
We are the champion. 아, we are. 으아! 오, 야, 괜찮니? 아! We keep on fighting until the end. We are the champion. We are 주세요. 이리 내. 이리 줘.
<laughs> 앞니빨로 안 끊어. 우와.
맛있어, 라면? 너 라면 잘 먹는구나.